십칠 번 보면은 이 차 함수 요런 친구가 있대요. 근데 실수 k에 대하여 x에 대한 방정식이 어떤 방정식이냐면 이렇게 사 차 방정식이에요. 저거 사 차식이잖아요. 사 차식. 그죠? 왜냐면 에프엑스도 이 차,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도 이 차. 그럼 저거 사 차식이에요. 그죠? 사 차식에 대한 그 방정식의 근을 찾아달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잘 생각해봐요. 이 친구는 오랑 일로 인수분해가 돼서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일과 오에서 근을 갖는, 그죠? 일과 오에서 영이 되는 그러한 이 차식이죠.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어떻게 했냐면 x축으로 k만큼 이동했어요. 근 자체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봐봐 친구들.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영인 친구랑 에프엑스는 영인 친구랑을 비교해보면, 비교해보면 얘가 일 넣으면 영이 되죠. 실제로 일 넣으면 영이 되죠. 인정해요? 이 뜻은 뭐냐면, 이 뜻은 뭐냐면 얘가 일이 돼야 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x는 k 플러스 일이거든요. 원래는 일이었잖아요, 근이. 근데 k만큼 더해졌죠. 일에서. 인정해요? k만큼 이동된 거예요. 그죠? k, k만큼 이동된 거예요, 근이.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럼 그래프가 이동된 그래프를 조금 그려보면 어차피 축은 변화할 거고 폭은 변화하지 않게끔 평행 이동하겠죠. 그럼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다 이거야. 이렇게 이동했다 이거야. 그럼 여기가 k가 되는 거예요. 이만큼 k만큼 촉 이동한 거예요. 그럼 여기도 k가 되는 거죠. K, 이 그래프를 k만큼 이렇게 쭉 이동한 거예요. 이해돼요? 이해됐어요? 그럼 너네가 이렇게 노란색과 흰색이 영이 되는 근의 개수를 서로 다른 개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지금 내가 이렇게 그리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게 네 개죠. 인정해요? 아, 그러면 이 친구를 우리가 관계를 그래프로 작성해보자 이거야. 작성해볼게. 근데 왜 작성해야 돼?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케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지케이 마이너스 칠, 지케이 플러스 일 더해서 육이 나오는, 즉 너네들의 근의 개수랑 너네들의 근의 개수가 더해서 육이 나오는 K를 찾아줘 라는 게 문제거든요. 그러면 일단 지케이라는 친구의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요. 여기가 K축이고 여기가 지케이예요. 지케이라는 친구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면 이 노란색을 이동하면서 그려보는 거야. 굉장히 심플해. 그럼 K가 영이면 아무것도 이동하지 않잖아. 이 노란색이 그냥 흰색 그래프랑 똑같아. 겹쳐지는 거야. 이동하지 않는 거지. 그러면 노란색이 흰색이랑 겹치면 근이 몇 개밖에 없어? 두 개지. 두 개지. 그럼 K가 영일 때는 두 개인 거야. 이렇게 두 개가 칠해지는 거야.
K가 뭐예요?
응? 이거 K, K축으로 쌤이 K만큼 이동한다 그랬잖아. X축으로 K만큼. 어, 들어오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K만큼 이동하는 거야. 인정했어요? 잘 따라와야 돼. X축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해서 만나는 요 근이 K가 영이 됐다면 겹치는 애가 그냥 흰색이랑 노란색이랑 겹치니까 근이 두 개인 거라고. 인정해요? K가 영일 때는 근이 두 개라고. 그래서 노란색 흰색이 겹치니까. 그럼 K가 영이 아니고 살짝만 왼쪽으로 오거나 살짝만 오른쪽으로 오면 근이 몇 개야? 네 개지. 저렇게 네 개지. 어디까지 네 개야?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어, 너네가 이동을 해봐. 이 노란색이 움직일 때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어, 어떻게 돼? 이게? 노란색이 오까지 왔을 때 그럼 몇 개가 돼? 세 개가 되지. 그럼 여기 거리가 몇이야? 거리, 이 거리가 몇이야? 사지. 사만큼 이동해야 삼. 사만큼 이동해야 삼이 되는 거지. 사만큼 이동해야 삼이 되는 거지. 인정해? 그럼 반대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해도 삼이지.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해도 삼이지. 그러면 그 사이에서는 다 몇 개였어? 오! 네 개였어. 네 개가 그려지는 건데 구멍 뚫려 있고 이렇게 생겨 있는 거지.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요? 그러면 이거보다 더 많이 이동하면 그래도 네 개지. 아니지. 노란색이 일로 가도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잖아, 근이.
두 개인 거예요, 그럼 이게?
네? 이렇게 가면 두 개. 노란색이 일로 왔어. 이렇게. 두 개, 두 개. 네 개잖아.
네.
맞아요? 계속 네 개인 거지. 쭉 네 개인 거야. 여기도 쭉 네 개인 거야. 이렇게 계속 네 개인 거야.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야, 지케이가. 자, 그러면 뭘 판단해야 되냐면 여기서 너를 판단하는 거야. 자, 지 케이 마이너스 칠과 지 케이 플러스 일의 합이 육이래. 합이 육이래. 근데 이거 어차피 근의 개수잖아. 너네 근의 개수 함수값 봐봐. 뭐 아니면 뭐 아니면 뭐야? 이 아니면 삼 아니면 사야. 이 아니면 삼 아니면 사야. 그럼 그들을 더해서 육이 나오려면 이, 사거나 사, 이거나 삼, 삼이 나올 수밖에 없지. 인정해? 자, 이, 사가 나오는 경우는 자, 그 다음에 보는 방법, 얘네들의 구간의 길이의 차이. 이거 몇 차이야? 정의역, 아니, 정의역은 나는 안 배웠으니까. 이거 x값이 몇 차이나? 팔 차이 나지, 팔. 이게 팔 차이 나지. 케이 마이너스 칠과 케이 플러스 일은 팔 차이 나. 팔 차이 나지. 그럼 팔 차이 나는 거를 너네가, 얘가 팔 차이 나지, 지금. 이 팔 차이 나는 만큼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였을 때 걔네들이 더해서 얘네들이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 삼, 삼은 너무 쉽잖아. 삼, 삼. 삼, 삼. 여기 칠해져 있는 거. 그게 여기 딱 나이스하게 팔이지. 길이가. 그러면 딱 오케이. 삼, 삼 되네. 근데 그때의 K 값이 딱 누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 거지. 얘가 사가 돼야 되는 거고. 그럼 K가 딱 삼이야. 인정해? 아, 오케이. K 값은 삼 하나 되는 거야. 간다. 얘보다 살짝 움직이면 뭐야? 사 더하기 사야. 함수값이. 사 더하기 사, 사 더하기 사, 사 더하기 사, 사 더하기 사 되다가 어느 순간 이 더하기 사가 돼버려. 여기가 이잖아. 이 더하기 사가 돼버려. 인정? 따라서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일 때 이 더하기 사거나 사 더하기 이가 되면. 인정해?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팔이면 사 더하기 이인 거잖아. 그래서 얘가 영이면 이 더하기 사인 거고 얘가 영이면 사 더하기 이인 거야. 이해돼? 얘가 지금 더 왼쪽에 있는 거잖아. 케이 마이너스 칠이고 케이 플러스 일인 거니까 케이 마이너스 칠이 왼쪽이잖아. 케이 플러스 일이 오른쪽이고 얘가 더 작잖아. 그지? 그럼 얘 작은 녀석이 영이거나 큰 녀석이 영일 때가 답이 된다고.
그 영이에요.
영일 때가 이니까.
아, 영에 걸쳐 있을 때요?
영, 아니 이 구간이 케이 마이너스 칠이랑 케이 플러스 일이지. 케이 마이너스 칠이랑 케이 플러스 일이지. 너의 함수값이 얘가 얘가 이면 얘가 사가 되는 거고. 근데 그때 요, 요 친구, 요 친구가 영이어야 이라고. 얘가 영이어야 이라고. 영에서의 함수값이 이라고.
아, 네.
인정해?
네네.
근데 오른쪽이 영이 될 수도 있다고. 그럼 얘가 이, 사라고. 오른쪽이 영이 될 수도 있다고. 왼쪽이 영이 될 수도 있지만
아, 영일 때 사도 있었어요?
영, 얘가 영일 때 여기가 사니까 얘가 영이면 얘가 사고. 여기 구간의 길이가 팔이지? 인정해? 요 케이 마이너스 칠이랑 케이 플러스 일이 차이가 팔이잖아.
아, 이해됐어요. 마이너스 팔이랑 영.
네, 맞아요. 마이너스 그 구간이 팔인 거니까.
그러니까 구간이 팔이랑 네, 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얘가 영일 때랑 얘가 영일 때라고. 따라서 K 값은 누구야? 얘가 영일 땐 누구? 얘가 영일 땐 누구? 칠. 얘가 영일 땐 누구? 마일. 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세 개 나오는 거야. 그래서 다 더하면 정답 몇 번? 일 번. 이거 굉장히 재밌는 문제야. 이해됐어요?
이해는 됐어요.
됐어요? 이, 됐죠? 넘어가.